안녕하세요. 기쁨으로 충만한 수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삼 절입니다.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주제는 예수의 향기입니다. 이삭은 큰 흉년이 들자 그랄 지방으로 이사를 하였습니다. 농사를 지으며 잘 되었고 또 목축업도 잘 되어 마침내 거부가 되었습니다. 그가 우물을 파서 샘물을 얻을 때마다 그랄 목자들이 빼앗곤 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는 일마다 너무나 잘 되기 때문에 블레셋 왕은 이삭을 찾아와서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심을 분명히 보았다고 간증하였습니다. 이삭의 집은 하나님의 향기가 가득한 집이었습니다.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베다니 나사로의 집을 찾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은 베다니를 지나가실 때마다 나사로의 집에 가셨습니다. 이때 예수님을 만나고 싶으면 나사로의 집에 가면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나사로의 집은 예수님의 향기가 가득한 집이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고 잊어버렸습니다. 그 꿈을 해석하지 못하면 다니엘은 죽게 되었습니다. 그는 집에 들어가 밤을 지새우며 기도할 때 하나님은 환상 중에 그 꿈을 보여주셨습니다. 이때 다니엘은 하나님께 감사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기를 죽이려고 조서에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집에 돌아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였습니다. 그 사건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자기에게 위험이 닥칠 때 다니엘은 감사합니다. 이처럼 다니엘의 집은 감사가 넘치는 집이었습니다. 본문에서 베다니 마리아는 자기 집에서 오빠를 살려준 예수님을 위하여 감사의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향유를 예수님께 부어드림도 감사의 고백이었습니다. 향기가 그 집에 가득한 것은 감사의 향기가 가득했다는 뜻입니다. 마리아는 삼백 데나리온이나 되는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와 발에 부어드렸습니다. 이때 가룟 유다는 구제를 핑계로 마리아를 책망하였습니다. 사실 가룟 유다는 돈궤를 맡아놓고 그 돈을 훔치는 도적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저를 가만두어 나의 장사할 날을 위하여 두게 하라. 내 장사를 미리 준비했다고 하시며 저가 내게 좋은 일을 행하였다고 마리아를 칭찬하셨습니다.
제자들도 예수님의 죽으심의 말씀을 믿지 않았으나 마리아는 그 말씀을 새겨두었다가 예수님의 시신 대신 산몸에 향유를 부어 예수님의 장사를 미리 준비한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에 충실한 향기가 가득한 집이었습니다. 사랑하는 비전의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예수님의 향기가 가득한 삶을 살아가는 가정과 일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 주의 보혈로 덮어지게 하소서. 내가 선 이곳 주의 거룩한 곳 되게 하소서. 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